Island Traveler 채널에 그동안 가장 요청이 많았던 것 중 하나가 바로 애견 동반 제주여행 컨텐츠였는데요. 저희 부부도 지난 몇 년간 수없이 제주를 오고 갔지만 저희가 키우는 반려견과 함께 제주여행을 하지 못하는 점이 늘 아쉬웠습니다. 가고 싶은 장소를 얼마든지 고를 수 있는 일반 여행과 달리 애견 동반 여행은 갈 수 있는 장소를 찾아서 가야 하는 불편함이 있고 소형견을 제외하면 비행기 동반 탑승도 불가능하기 때문에 선뜻 떠나기 어려운 게 사실이죠. 강아지랑 제주도 가면 얼마나 좋을까 매번 생각만 하다가 이번에 큰맘 먹고 저희 자차를 이용해 제주도 뱃길 여행을 다녀와 봤습니다. 내 차를 가지고 제주여행을 한다는 건 애견 동반이 아니더라도 정말 큰 메리트였는데요. 필요한 짐은 내 차에 얼마든지 실어서 편하게 다녀올 수 있고 혹시라도 렌터카 사고가 났을 때 생길 수 있는 수리비 청구나 각종 분쟁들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기 때문에 한결 편안한 마음으로 제주여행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배편으로 제주도에 갈 수 있는 방법은 꽤 많이 있는데요. 2022년 9월 기준 인천, 부산, 고흥, 목포, 사천, 여수, 완도, 진도, 해남 이렇게 9곳에서 제주행 왕복 여객선을 운행하고 있습니다. 집에서 여객선 터미널까지의 운전시간, 여객선 출도착 시간, 객실 종류, 차량 선적 요금 등 여러가지 요소를 고려해 본인에게 가장 잘 맞는 여객선을 고르면 돼요. 저희는 이번에 목포에서 출발해 제주까지 편도 4시간 반 정도 소요되는 여객선을 이용했습니다. 요즘 제주행 카페리 여객선들은 일반 객실뿐 아니라 반려견 동반 객실도 여러가지 종류가 있어요. 이런 프라이빗한 분위기의 개인실도 있어서 낯가림이 있거나 예민한 강아지들도 스트레스 없이 편안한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용했던 펫스위트룸엔 2층 침대와 소파, 에어컨, TV, 세면대, 그리고 냉장고와 생수가 준비되어 있었고 침대 위층엔 작은 창문이 있어서 바깥 구경도 가능했어요. 두툼한 극세사 이불 덕분에 강아지도 사람도 완전 꿀잠 자면서 갔습니다. 가까이에 펫스위트룸 전용 화장실이 있어 편리했고 객실 바로 앞에 작지만 반려견 놀이공간도 있어서 강아지와 함께 바다 구경도 할 수 있었어요. 사실 이번 제주여행을 계획하면서 가장 걱정스러웠던 부분은 5시간이 소요되는 목포에서 제주까지의 여객선 이동시간이었습니다. 남편이 워낙 멀미를 잘하는 체질이기도 하고 배를 타본 적 없는 강아지와 함께 5시간을 배에서 머무르는 게 과연 괜찮을까 우려를 했었는데요. 다행히 초대형 카페리 여객선의 승선감이 예상보다 괜찮아서 바람이 많이 부는 날만 아니라면 멀미로 고생할 일은 없을 것 같고 객실에서 편하게 누워 잘 수 있기 때문에 이동시간이 체감상 그리 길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잠을 자지 않더라도 선내에 있는 여러 부대시설들을 이용하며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 저희가 이용한 여객선에는 레스토랑, 베이커리, 어묵 전문점, 편의점 같은 식음업장뿐 아니라 오락실, 안마의자존, 오션뷰 라운지 등의 편의시설까지 다양하게 갖춰져 있어서 이동 중 지루할 틈이 없었습니다.
저희는 특히 선내 레스토랑 수준에 놀랐는데 메뉴도 정말 다양하고 전문 식당 못지않게 음식도 성의가 있었어요. 펫스위트룸 이용객은 레스토랑 음식을 객실로 가져와 먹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턴 저희가 4박 5일 동안 다녀온 제주 서부 지역의 애견 동반 스팟 16곳을 모아 알려드려요. 카페의 경우 애견 카페가 아니라 애견 동반이 가능한 일반 카페들로 케이지, 가방, 리드줄 등이 있어야만 반려견 출입이 가능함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제주어로 편안하다라는 뜻의 이름을 가진 신상 비건 카페 펭구오다입니다. 우유, 버터, 계란 등을 쓰지 않고 순식물성 재료로 만드는 비건 디저트 전문점이에요. 저는 이곳의 단호박 파운드 케이크를 먹어보고 비건 디저트가 일반 디저트보다 맛있을 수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우유, 버터, 생크림을 사용하지 않아서 느끼함 없이 끝까지 맛있어요. 반려견은 가방에 넣어 실내 동반이 가능합니다. 애월 한담해안 산책로와 이어진 신상 ocean view 카페 팀블로우입니다. 카페 한쪽으로 넓은 전용 주차장이 있고 다른 한쪽으론 탁 트인 애월 바다view에 잔디마당이 조성되어 있어 반려견과 함께하기 좋은 곳이에요. 실내 동반은 케이지나 유모차가 필요하고 실외 이용 시엔 리드줄 필수입니다. 제주 한림 지역을 대표하는 pet friendly 공간 카페 유주입니다. 사장님이 키우시는 반려견 해피 애교 서비스로 기분이 좋아지는 곳이에요. 야외 자리는 따로 없지만 실내 공간이 여유 있는 편이고 가방 필요 없이 리드줄만 있으면 애견 동반 이용이 가능합니다. 저희 강아지도 카페 유주의 분위기가 편안했는지 바닥에 엎드려 잘 쉬다 왔어요. 이름만 들어도 흐뭇해지는 신상 카페 제주개 생활연구소는 제주 토종견 탕이와 웰시코기 마루가 상주하고 있는 pet friendly 카페입니다. 반려견 견종과 크기에 상관없이 매장 이용이 가능하며 실내에선 리드줄을 착용해야 돼요. 밖에는 잔디마당과 감귤밭 view의 테라스 좌석이 있고 강아지들이 off-leash로 뛰어놀 수 있는 운동장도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매장 앞 예쁜 photo spot과 감각적인 매장 인테리어, 거기에 음료와 디저트 퀄리티도 좋아서 모두에게 추천하고 싶은 카페예요. 100년 된 제주 돌집을 고쳐 만든 신상 카페 4분의 2입니다. 예쁜 카페 건물 앞으로 엄청나게 넓은 잔디마당이 있어서 아이들 혹은 반려견과 함께 오기에 좋은 환경이에요. 야외에서는 보호자의 주의하에 off-leash가 가능하며 견종 상관없이 가방이나 리드줄이 있으면 실내 이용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예쁘고 좋은 환경의 애견 동반 카페가 생겨서 감사할 따름이에요. 애월에서 가장 예쁜 바다색을 만날 수 있는 곳, 한담 해안 산책로예요. 한담 해변부터 곽지해수욕장까지 걷기 쉬운 산책로가 길게 이어져 있어 왕복 30분 코스로 다녀오기 좋습니다. 다만 산책로가 다소 좁은 편이고 항상 사람으로 붐빈다는 건 알고 계셔야 돼요. 금능해수욕장은 고운 모래사장이 길게 펼쳐져 있어 강아지와 산책하기에 좋습니다. 협재해수욕장으로 이어지는 해변가 올레길을 걸어볼 수도 있고 수심이 얕은 곳이라 강아지와 함께 바닷물에 발을 담가보기에도 좋아요.
신창풍차 해안도로 중간에 위치한 신개물공원은 바다 위로 산책로가 놓여진 이색적인 곳이에요. 산책로 폭이 넓고 코스도 길어서 강아지와 함께 걸어보기 좋습니다. 바다색도 정말 예쁘고 풍력 발전기들이 이국적인 느낌을 만들어줘서 사진 찍기에도 딱이에요. 만조 때는 산책로 일부가 바닷물에 잠기기도 합니다. 한경면에 있는 조용한 농촌마을인 낙천리 아홉군 마을에는 주민들이 직접 만든 독특한 의자공원이 있어요. 제주 시골의 풀과 바람을 느끼며 힐링할 수 있는 곳입니다. 최근에 전망대도 생겼으니까 강아지와 함께 올라가서 제주의 초록초록함을 느껴보세요. 애견 동반이 가능한 한식집은 제주에서도 상당히 귀한 편입니다. 한담해변에 있는 애월 온기는 갈치솥밥과 전복솥밥을 먹을 수 있는 곳인데요. 갈치살이 올려진 솥밥에 달달한 간장 소스를 뿌려 먹으면 우리가 알던 갈치요리 그 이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마치 일본식 장어덮밥 오나기동 같은 맛과 식감이에요. 코코리 파이프는 이미 저희 채널에서 소개했던 곳으로 개성 있는 메뉴와 진한 에이드의 매력에 빠져 저희도 자주 가는 식당입니다. 저크치킨 mashed potato는 꼭 드셔보시길 추천해요. 케이지나 가방 없이 리드줄만으로 반려견 동반이 가능합니다. 리브와일드 바앤키친 역시 저희가 소개했던 곳이죠. 제주 로컬 식재료로 만드는 화려한 비주얼의 이탈리안 메뉴들이 정말 맛있습니다. 애견 동반 레스토랑으로 알려진 곳은 아니지만 전화로 문의해보니 괜찮다 하셔서 한 번 더 다녀왔어요. 규모가 크지 않은 식당이라 미리 예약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앤드유 카페는 동물성 식품을 전혀 사용하지 않는 100% 비건 레스토랑으로 홈메이드 버거, 샌드위치, 브런치, 디저트 등을 판매하는 곳이에요. 꽤 오랜 시간 영업을 해온 비건 맛집이라 궁금했는데 먹어보니 진짜 맛있었고 배불리 먹어도 전혀 더부룩함이 느껴지지 않아 좋았습니다. 신창 풍차 해안도로에 있는 해물라면 맛집 신창 해물라면 와랑식탁이에요. 매일 라면 40그릇만 판매합니다. 케이지, 가방, 유모차에 넣어 애견 동반이 가능해요. 해물이 아낌없이 들어간 라면은 국물이 꽃게탕 같아 맛있었습니다. 제주 여행에서 고기국수가 빠지면 섭섭하죠. 제주 서쪽 끝에 위치한 찰리 아저씨 맛집은 맑은 국물에 깔끔한 고기국수와 진하고 구수한 성게국수로 유명한 집입니다. 애견 동반이 아니라도 찾아가서 먹어야 할 만큼 국수 맛이 강렬했어요. 사장님도 애견인이신지라 더 반갑게 대해주셨던 곳입니다. 판포포구 바로 앞에 있는 집불도는 넓은 잔디마당과 야외 테이블이 있는 애견 동반 고깃집이에요. 제주 흑돼지와 백돼지를 다양한 구성으로 주문할 수 있는데 같이 나오는 멜젓, 배추김치, 파김치가 너무 맛있어서 먹는 내내 행복했습니다. 집불도는 제주도에 3개 지점이 있는데 모두 실내 애견 동반이 가능해요. 이렇게 저희는 자차를 이용해 강아지와 함께 4박 5일간 제주여행을 하고 왔는데요. 배를 타고 제주에 다녀오는 게 생각만큼 힘들지 않았고 오히려 비행기로 갈 때보다 편한 점들이 많아서 기대 이상으로 만족스러웠습니다. 성수기 시즌 혹은 4박 5일 이상의 긴 여행이라면 비행기로 가서 렌터카를 빌리는 것보다 내 차를 배에 싣고 다녀오는 게 경제적으로 이득이고 자녀 동반이나 반려견 동반처럼 챙길 짐이 많은 경우에도 내 차를 이용하면 확실히 더 편한 여행을 할 수 있어요.
또 크루즈 여행의 낭만도 빼놓을 수 없는 장점입니다. 그동안 제주도 갈 때마다 비행기의 이코노미 좌석에 갇혀 답답했었는데 이렇게 탁 트인 여객선 갑판에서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제주도로 갈 수 있다는 게 새삼 감격스러웠고, 특히 제주에서 목포로 돌아오는 여객선에서 마주한 바다 위 보랏빛 노을은 정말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장면이었어요. 저희가 탄 여객선이 제주에서 오후 5시에 출발해 밤 9시 반쯤 목포에 도착하는 스케줄이었는데, 출발할 때는 일직선으로 길게 펼쳐진 제주시의 전경을, 도착할 때는 목포대교와 해상 케이블카 타워의 화려한 야경을 만날 수 있어 더욱 좋았습니다. 이번 제주여행 기간 동안 저희 강아지가 좋아하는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제주의 아름다움을 좋아하듯 강아지들도 제주의 바람, 돌냄새, 바다냄새, 풀냄새를 좋아하는 게 당연한 거구나 느꼈는데요. 강아지랑 다니려면 이것저것 신경 쓸 부분들이 많아서 몸은 조금 더 힘들지만 사랑하는 반려견과 제주에서 특별한 추억을 만들고 돌아오니 힘들었던 걸 충분히 보상받는 기분입니다. 강아지와 제주여행을 떠나볼까 고민 중이시라면 날씨 좋은 가을에 배 타고 편안하게 다녀와 보시는 건 어떨까요?